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우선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충남 부여군 구룡면 동방리에 위치한 주택과 텃밭이 되겠습니다. 여기 고속도로 톨게이트 근처로 접근성 양호하고요. 그리고 진입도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착합니다. 일억 팔천만 원, 이억이 안 되는 돈으로 토지 사백일 평과 그리고 주택을 장만할 수 있으니까요. 귀촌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 꼼꼼히 챙겨보시고 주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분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관심이 있어서 다시 보고 싶은데 영상이 사라졌다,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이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이러신 분들이요, 최우선 공인중개사 홈페이지 이용해 주십시오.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표시해 놨습니다. 아니면은요, 직접 네이버 검색창에 바로 최우선 공인중개사를 치시고 검색하셔도 됩니다. 여하튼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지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일 평 천삼백이십육 제곱미터입니다. 땅 모양은 영상에서 붉은색으로 표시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 백오십육 평, 그리고 천이백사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이 사진은요, 주택 뒤편인데 포장을 해놨습니다. 주차를 한다면 한 일곱 대 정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주차장 말고도 뭐 작업장이라든가 여러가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주택 앞쪽의 모습입니다. 잔디마당 있고 그 앞은 텃밭입니다. 여기 텃밭 이백사십오 평인데요. 제 눈에는 그보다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이제 주택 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이십삼 평으로 되어 있는데 현황은 훨씬 큽니다. 지금 영상에서 이 빨간색 지붕을 한 부분이 등기상 면적 이십삼 평이고요. 그리고 삥 둘러 연한색, 연한색 지붕, 여기는 증축한 부분입니다. 해서 증축한 면적까지 계산하면은요, 사십 평 이상 된다고 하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상태 양호합니다. 내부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그리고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하고 물은 상수도, 지하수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주변 환경, 도로교통 보겠습니다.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가생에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남향으로 탁 트인 전방이 들녘입니다. 서부여 톨게이트에서 오 분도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 양호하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들어오는 도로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에서 부여는 십오 분 정도의 거리인데요. 시장은 가까이에 있는 홍산시장을 이용합니다. 오 분도 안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고 하는 점 설명드리고요. 이제 저는 현장으로 가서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네, 지금 이 주택, 그리고 여기 잔디밭하고 이 앞에 이 밭, 이 밭까지 오늘 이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 매물, 네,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이 앞에 밭도 굉장히 커 보이고, 여기 잔디, 예? 이 잔디 음, 깔려 있는 여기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집 뒤쪽에 또 땅이 있는데요. 자, 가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포장되어 있는 이 땅이 모두 다 깁니다. 여기는 어, 주차 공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겠네요. 아, 이렇게 굉장히 포장을 많이 해놨네요. 네. 해놓고, 자, 이 건물, 예, 건축물 대장상 스물세 평인데, 여기 이제 이 적벽돌, 이 벽돌 주택입니다. 이 적벽돌이 원래 이제 내 건물이었죠. 스물세 평. 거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자, 이쪽에요. 이렇게 이제 하얀색 보이는 거. 여기가 이제 달아낸 부분인데, 요 달아낸 부분이 이쪽 달아낸 부분이 열 평이 넘어, 넘습니다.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쪽도 좀 달아냈죠. 하얗게. 이 달아낸 부분, 이쪽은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아, 저쪽은 뭐 휴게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용도고, 자, 이 이제 적벽돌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본 건물이고, 양쪽으로 이제 증축했다고 하는 걸 여기 이제 보여드리고요. 네, 여기 주차 뭐 열 대는 하겠습니다. 네, 열 대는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뒤편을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이제 지붕까지 해놨는데, 이 공간도 여러 가지 용도로 좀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조금, 음, 이렇게 이제 바로 도로하고 있으면서 펜스가 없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개방된, 오픈된 감을 받는데, 필요하시다면 여기다가 펜스를 뭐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밭도 한번 여기서 보여드리죠. 밭은요. 네. 네. 자, 이 밭입니다. 경계에 확연히 드러납니다. 네, 저쪽에 전봇대 있는 데까지 밭이고, 여기는 이제 예, 잔디 정원, 그 주택의 모습.
자, 이제 유실수가 이제 여기에 몇 그루가 있네요. 감나무도 보이고, 네, 이건 복숭아 같습니다. 네, 감나무, 복숭아나무, 유실수 보이고, 네, 잔디는 아주 잘 자랐네요. 네. 네, 잔디 벌써 이제 속에서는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탁자 놨고요. 네. 아까 설명드렸습니다만 지붕하고 연결시켜서 여기 이제 적벽돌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원래 있었던 스물세 평이고, 저쪽에 하얀색, 또 이쪽에 이렇게 이제 기린입니까? 이 그림 그려놓은 이 부분은 이제 증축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앞, 앞, 앞도 자, 이렇게 천장을 좀 해서요, 이렇게 달아냈습니다. 아까 뒤쪽도 굉장히 큰 면적으로 달아낸 부분이 있었죠. 여기도 이렇게 달아냈습니다. 네, 주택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네, 남향이요. 천방이 탁 트인 모습이 괜찮고요. 네. 자, 이렇게 여기에도 이렇게 이제, 아, 수도, 수도 설치를 했네요. 여기도요. 네. 밖에도 수도 설치 있고, 여기, 어, 기름 보일러로 난방하고 물은 이제 수도, 상수도, 지하수 모두 다 사용 가능합니다. 네. 좀 정리를 안 해서 좀 지저분한데요. 이렇게 이제 현관 들어서면은 바로 이제 거실이 보이고요. 여기 이제 이 방은 세 개고 이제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 네. 자, 여기가 주방이고요. 네. 주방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 주방 옆에 이렇게 이제 다용도실. 이거 화장실이 필요한 부분들은 현재 여기 화장실 한 개인데, 자, 여기는 화장실로 개조해도 되겠습니다. 아, 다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으니까요. 현재는 다용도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이쪽에 굉장히 넓게 다시 만들었기 때문에, 네, 보시죠. 네, 다용도실, 아, 여기 증축한 부분인데요. 네, 이렇게 휴게 공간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소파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보조 주방까지 다, 뭐 보조 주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시죠. 예, 가스레인지도 있고, 이렇게 수도도 이제 빼놨고, 네.
자, 이게 열 평이, 어, 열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이, 이 증축한 부분이요. 예. 주방 다시 한번 보고요. 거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이제 방 한번 볼까요? 네. 네, 뭐 방에 살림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방 하나 보여드렸고, 또 이제 방 반대편에 있습니다. 네, 방 둘, 그리고 이렇게 방 세. 네. 이렇게 방 세 개예요. 옷방으로 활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예, 이렇게 건물, 어, 이십삼 평으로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지만은, 예, 증축한 부분이 있어서 한 약 사십 평 정도 되는 그런 건, 건물이고요. 방 세 개, 예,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문으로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네요. 네, 그리고 화장실, 다용도실 그런 구조입니다. 예, 오늘 이 매물 현장 설명 이 정도로 마치고 사무실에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부여군 구룡면에 위치한 주택과 텃밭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토지면적 사백일 평의 주택 등기상 이십삼 평, 현황 사십 평 정도 됩니다. 매매가 일억 팔천만 원으로 아주 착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제 이름처럼 고객 여러분을 최우선으로 모시고 안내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고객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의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